네, 제가 LA에서 그룹 레슨을 진행을 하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도 예전에 작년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레슨을 진행했었는데 많은 동호인분들을 레슨을 해드리면서 공통된 실수를 하고 계신 점이 있었는데 특히 서브에서 그립을 잡고 계실 때 continental, cheating conti 어떻게 잡으시던 간에 그립을 잡는 방법이 틀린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그립을 잡는 방법인데요. 제가 제 그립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그립을 이렇게 길게 잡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 검지손가락이 약간 내 다른 세 손가락보다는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길게 잡아야 되는데, 그리고 악수하듯이 잡아야 되고, 그리고 피스톨 그립이라고 그런 경우도 있죠. 이름 자체가 이제 피스톨 그립이나 아니면 handshake grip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그립을 이제 이름이 있는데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먹 잡듯이 그립을 자꾸 잡고 계세요. 특히 서브에서요. 근데 자꾸 프로들이나 어느 정도 상급자분들은 그립을 이렇게 잡는 경우가 서브에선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왜 이게 안 좋냐면은 서브를 하실 때 여기에서 피스톨 그립을 잡으면은 내가 팔을 하고 몸을 쭉 폈을 때는 어느 정도 이게 일자가 돼요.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이 그립을 이렇게 주먹으로 잡고 있다면은, 그러니까 이렇게 검지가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잡으면은 이렇게 팔이 이렇게 꺾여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러니까 팔하고 라켓하고 각도가 달라요. 이렇게 달라지면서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그 방향과 내가 원하는 그 타점 지점이 내 생각하고 많이 달라져요. 이렇게 하면은 팔하고 일자가 돼서 어느 정도 쉬워지는데, 이렇게 하면은 파워도 안 나고 약간 내가 라켓 자체가 팔하고 라켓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을 칠 때 어려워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리고 위에서 치는 것보다는 자꾸 위에 이 공을 이런 식으로 감아서 치게 되고, 아니면은 플랫 서브를 할 때도 플랫 서브는 pronation을 하면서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pronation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, 약간 pronation을 하면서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pronation을 해버리면 이렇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타겟에 거의 안 가고 진짜 이쪽으로 아예 오른쪽으로 가버리든지, 아니면은 서브 자체가 아예 어려워져서 정확하게 서브를 하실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면은 내가 어느 정도 그 그립을 맞게 잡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, 그립을 주먹으로 쥐는 게 아니라 약간 더 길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길게 검지가 위로 간 상태에서 잡으신 게 훨씬 더 편하시다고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이게 편하지 않더라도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잡으면 어느 정도 파워가 많이 나고 컨트롤이 잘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